이번 경기는 브라질 상파울루주 산토스에 있는 에스타디오 어바노 칼데이라에서 펼쳐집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 들어갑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폴란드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지엘린스키. 폴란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슛! 막아냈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와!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주위를 살핍니다. 슈팅!
아,
다시 빗나갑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끊어냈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와! 코너킥 찬스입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스루 패스. 찔러줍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지엘린스키. 전방으로 길게. 지엘린스키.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폴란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슈팅!
아!
들어갑니다. 야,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폴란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폴란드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
슛! 전방으로 길게. 오른쪽 잘 봤습니다.
오, 좋아요.
중앙으로 크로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치고 올라갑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자, 역습인데요. 가로챘습니다. 끊어냅니다. 글리크. 지엘린스키. 줄 곳을 찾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폴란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지엘린스키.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스루 패스. 와! 득점 기회 때립니다. 골! 이제 세 골 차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폴란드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가로챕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지엘린스키. 자, 오른쪽 봤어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패스. 폴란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자, 때립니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레반도프스키 슛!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들어갑니다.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폴란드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정교한 드리블. 앞쪽으로 긴 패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수비가 붙었습니다. 자, 골대로 향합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슛! 찔러줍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찬스입니다. 슛! 골키퍼의 선방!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슛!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멋진 테크닉이에요. 폴란드로서는 중원을 내주지 않겠다는 거죠. 볼이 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자, 왼쪽 봤어요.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띄웠죠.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길게 찔러줍니다. 글리크, 지엘린스키 어디로 보낼까요? 자, 갑니다. 골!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레반도프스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폴란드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찔러주는데요.
낮은 크로스 슛! 선방입니다. 한 번 더 슈팅! 휘슬이